안녕하세요. 서울 경마 전문가 허재영 인사 올립니다. 이번 주는 레이스가 두 개가 날아가면서 서울 경마는 일요일 9개 경주로 치러집니다. 이 부분은 시행체나 조교사들이 미리 사전 조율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출마 투표가 이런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는데 경주수가 줄어든 만큼 한 경주 한 경주 더욱더 집중을 해서 보겠습니다. 일요경마 승부 경주는 2경주, 4경주, 6경주, 8경주, 9경주 총 5개 경주로 지정했고요. 일요경마에서도 보다 전문적이고 남들과 차별화된 예상 약속드리면서 1경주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서울경마 1경주 국산 6등급 1300m 경주, 자, 인기마 접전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2주 만에 바로 출전한 9번 강한 누리 설욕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산 1등급 능력마 대지초이스 동생이에요. 혈통적 잠재력도 좋고요. 실전에서 보여준 걸음도 분명히 있습니다. 직전 경주는 발굽 질환으로 인해서 출전 주기가 본의 아니게 길어졌는데 1200m 거리 경험도 없는 상황에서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번에는 2주 만에 바로 출전시키면서 설욕전 단단히 벼르고 나오는데 노련한 박태종 기수, 초반 경합 없이 앞선을 깔끔하게 정리해준다면 마지막까지 충분히 버텨줄 수 있다고 봅니다. 상대마로는 능력기수로 안장 교체해서 나오는 5번 드래곤 스케어, 순발력 좋은 8번 한평장미, 혼전시 역습 노리는 11번 토네르 이변 가능성까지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서울경마 2경주 국산 6등급 1200m 일요경마 첫번째 메인 승부처. 인기도 보시면 3번 아씨장군, 9번 셰클 포인트 두 마리가 최저배당으로 팔리고요. 8번 티즈모닝 정도가 대안으로 거론되는 경주인데 언급한 말들을 자력으로 이겨줄 수 있는 사이즈 좋은 승부마가 준비된 첫 번째 메인 승부처입니다. 최근 보여준 경주력으로는 3번 아씨장군이 가장 낫죠. 가장 낫긴 한데 순발력이 없는 바닥 추임마입니다. 올라오다 3착할 가능성 또한 큰 상황이라 3번 아씨장군은 축보다는 주력마번으로 활용할 생각입니다. 9번 셰클 포인트, 내일 강축으로 놓고 팔릴 것 같고요. 8번 티즈모닝, 두 마리 다 막판 한타가 조금씩 부족한 말들인데 편성이 약하다는 이유로 능력보다 과도한 인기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인기마들의 전력이 전부 불안해 보이는데요. 저의 승부마가 이런 말들쯤은 가볍게 이겨줄 수 있다는 자신감입니다.
혈통이 너무 좋은 말이라 뭐 도입 당시부터 데뷔전부터 놓고 때려볼까 사실 고민도 많았는데 데뷔전 너무 강한 상대 만나면서 승부를 다음으로 미뤘습니다. 자, 그 당시 편성과 비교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지금 상대마들의 전력이 약해져 있는데, 자, 저의 승부만은 경주 뛰고 와서 자, 걸음이 몰라보게 늘어났다는 내용입니다. 단순히 직전 몇 착을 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편성에서 누구와 어떻게 뛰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드디어 약한 상대 만났고 지금 컨디션까지 최고조로 올라와 있는 이번 경주가 바로 승부 타이밍입니다. 충마에 대한 자신감으로 승부하는 첫 번째 메인 승부처, 어떤 말을 놓고 때려야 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 조교사 출신 혈통 전문가 허재영과 함께해 주십시오. 서울경마 3경주 국산 5등급 1200m, 고만고만한 전력의 말들이 몰려있는 난타전 양상입니다. 이번 경주는 전개점 살려줄 안쪽에 1번 글로리앤 아너 이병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모계 형제마로는 데디 글로리가 있고요. 뭐 외조 혈통표 보시면 외조부는 디스토티드 휴머라는 세계 최정상급 시순말입니다. 혈통적 잠재력으로 볼 때 5등급에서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사이즈는 절대 아닌데요. 문제는 너무 왜소한 체격이 걸림돌입니다. 하지만 자, 최근 살이 점점 붙으면서 좋아지고 있는 과정인데요. 5등급 강자 없는 중하급 편성입니다. 1번 게이트까지 받으면서 상대마들보다 전개상으로도 유리한 입장인데 모처럼 입상권 한 자리 기대해볼 수 있는 찬스 잡았죠. 상대마로는 거리 줄이고 선행 후 버티기 들어갈 6번 아르고 무적, 선취입 자유로운 3세기 대주 9번 장군 마루, 순발력 좋은 8번 파이팅 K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서울경마 4경주 국산 5등급 1300m 경주 일요경마 두 번째 메인 승부처입니다. 뭐 고만고만한 말들이 몰려있는 난타전 양상인데요. 이번 경주는 상태 좋아진 노림수 있는 특급 승부마가 준비된 두 번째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8번 탐나 최강자가 뭐 강축으로 놓고 팔릴 분위기인데요. 자, 이번에 부중이 크게 올라서 57kg 최고 부중입니다. 당연히 부러질 가능성까지도 염두를 하셔야 돼요. 대안으로 팔리는 11번 남산무적. 자, 걸음 다 나온 5살짜리 한 개마예요. 1300m로 거리가 지금 내려왔다고 최저배당으로 팔려줄 것 같은데 좀 마방에서도 어떻게 뛸지 감도 안 잡히는 기복형 마필이고요. 부담 중량 자체도 뭐 당시 1300m 우승했을 당시와 비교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자, 못 들어와도 할 말 없는 의외의 말들이 지금 과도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일단 뭐 8번 탐나 최강자, 11번 남산무적, 자 얘네들 뒤로 돌려놓고요. 충마는 각질 변경 후 새로운 가능성 보여주고 있는 잠재력 좋은 말로 가지고 갑니다.
자, 이 말이 단순히 보여지는 성적은 뭐 평범해 보이지만 막판 끝걸음이나 여력은 뭐 입상한 거나 다름없는 뭐 그런 경주력을 보여줬단 말입니다. 능력보다 저평가받으면서 뜻밖의 배당 메리트까지 생겼는데 이런 기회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믿고 있는 충마와 같이 한 방으로 임팩트 있게 때릴 파트너까지 완벽하게 준비된 두 번째 메인 승부처, 누가 진짜 센 놈인지 조교사 출신 혈통 전문가 허재영이 자, 이번 경주 서열 정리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서울경마 5경주 국산 5등급 1700m. 자, 인기마 접전 경주예요. 이번 경주는 걸음 급격하게 늘고 있는 5번 물레방아 연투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데뷔 초기에는 선행형 각질이었는데 최근 추입마로 각질 변경 후에 오히려 더 안정적인 경주력으로 연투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 5등급 승급전이었고 1400m 거리 경험도 없었고 뭐 쉽지 않은 경주였는데요. 막판 폭발적인 추입력으로 멋지게 입상에 성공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 거리가 늘었지만 반대로 상대마들의 전력은 민망할 정도로 약해져 있습니다. 장거리 시순말로 대표되는 투아노 앤드 서브의 자마라는 점에서 1700m 거리 절대 불리하지 않다고 보는데요. 한결 수월해진 상대 만나면서 다시 한번 연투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상대마로는 1700m 거리 적응 마치고 나오는 추입력 좋은 1번 희망의 찬가 뭐 가장 좋게 보고 있고요. 강급마죠. 4등급에서 강급된 6번 봄날의 기억, 혼전시 역습 노리는 자, 이번 경주 최대 복병마, 자, 폭탄 배당마 8번 PNS 더킹 이변 가능성까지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서울경마 6경주 국산 4등급 1800m. 자, 중반부 메인 승부처입니다. 뭐 편성 자체 8마리 단촐한 편성이지만 자, 그 중에 지금 5마리가 너도 나도 다 해볼만하다고 다 팔려주고 있는 은근히 까다로운 편성입니다. 자, 그 중에 6번 투어킨이 강축으로 놓고 팔릴 분위기인데, 자, 직전 경주 1700m 약한 편성에서 자, 선행 나갔어요. 선행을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버티지 못하고 3초 같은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거리가 지금 1800m예요. 100m가 더 늘어났고, 자, 무엇보다 바로 옆에 7번 매니원더풀 순발력이 훨씬 더 빠르죠. 7번 매니원더풀 때문에 직전과 같이 편한 선행 전개는 어렵습니다. 뭐 능력 자체도 크게 센 말도 아니고 뭐 좋아진 거 하나 없이 불리한 조건들만 늘어났는데 능력보다 과도한 인기 모으고 있습니다. 대안으로 팔리는 5번 모닝 프린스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긴 한데 뭐 능력적인 부분보다 문제가 되는 건 후두 편마비라는 병력이에요. 달릴 때 후두 하나가 열리지 않는다는 얘긴데 호흡이 중요한 경주마한테는 뭐 치명적인 질병입니다. 최저무 해당으로 팔려줄 뭐 두 마리 전력이 너무 불안해 보이는데요. 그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믿고 있는 승부마가 준비된 중반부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이 말이 뭐 전형적인 만숙형 적성의 마필인데요. 거리가 늘면 늘수록 무조건 더 유리합니다. 본격적으로 포텐이 터지기 시작하는 시점인데, 자, 지금부터는 좀 편성에 관계없이 항상 주목을 하셔야 되는 말입니다. 자, 적정거리 1800m 출전한 상황이라 뭐 저는 더 좋게 보고 있는데요. 이 정도 편성에서는 자력으로 입상권 한 자리 책임져 줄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자, 믿고 있는 축마와 후차권 압축까지도 자신 있는 승부경주, 뭐 구구절절한 설명보다는 경주 끝나고 결과로 평가받겠습니다. 서울경마 7경주 혼합 3등급 1600m 인기마 접전 경주예요. 이번 경주는 순발력까지 보강된 9번 아메리카 골드 선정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데뷔전 제가 승부경주로 지정해서 이미 큰 배당으로 한번 빼먹었던 좋은 기억이 있는 말입니다. 작년 10월 데뷔전에서 안 팔릴 때 뭐 과감하게 축으로 놓고 때려서 아메리카 골드 절대가치 30.2배 적중 만들어드렸던 뭐 그런 말입니다. 자, 직전 경주는 1600m 첫 도전이었고 전개마저 제대로 풀리지 않으면서 좀 너무 아쉽게 3착으로 승급했는데요. 승급전이지만 경주 조건이 오히려 더 좋아졌습니다. 자, 안쪽에 특별히 빠른 말도 없어서 여차하면 9번 아메리카 골드 뭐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는 흐름이고, 부담 중량도 대폭 줄어들어서 52.5kg 저부중으로 나옵니다. 뭐 기본기나 잠재력에서 단연 돋보이는 차세대 외산 장거리 기대주인데요. 뭐 1600m 거리도 한번 뛰어봤던 만큼 그 이상의 경주력까지도 기대해볼 수 있겠죠. 자, 상대마 역시도 걸음 늘고 있는 외산 기대주 2번 천둥 호랑이, 1600m 거리 강점 있는 5번 문학 어플리트, 혼전시 역습 노리는 8번 문학 드림 이변 가능성까지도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서울경마 8경주 혼합 4등급 1300m 일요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일요경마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승부처입니다. 뭐 4번 라온 티모스를 중심으로 지금 6마리, 7마리 정도가 뭐 너도나도 다 해볼 만하다고 중구난방으로 팔리면서 기본 배당도 어느 정도 높게 형성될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4번 라온 티모스, 자, 이 말이 강축 맞나요? 사실상의 승급전이죠. 뭐 4등급에서 보여준 게 한 개도 없어요. 사실상의 승급전이고 순발력도 애매해서 자, 이번 경주 선행을 나갈지도 의문입니다. 모래 맞고 따라가는 전개에서는 뭐 꼴찌 온 거 하나밖에 없는데, 자, 보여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부러져도 전혀 이상할 게 없어 보이는 말인데요. 자, 일단 놓고 팔리는 4번 라온 티모스, 자, 얘는 자, 뒤로 돌려놓고 시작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걸음 급격하게 늘고 있는 잠재력 좋은 놈을 축으로 놓고 경주 조건 엄청나게 유리해진 놈으로 한방 임팩트 있게 때리는 승부처인데요. 자, 두 마리 다 상태 좋다는 내용이고, 뭐 경주 조건만 보면 두 마리를 위한 맞춤형 경주라고 해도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자, 승부 볼 수 있는 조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자, 노림수 있는 승부마가 두 마리나 준비된 최대 메인 승부처, 최대 메인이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후회 없는 승부 약속드리겠습니다. 서울경마 9경주 1등급 2000m 경주 일요경마 마지막 끝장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일요경마 대미를 장식할 수 있는 마지막 승부처. 자, 경마의 꽃 뭐 누가 뭐래도 고배당이죠. 뭐 주구장창 뭐 초중반까지 깨지고 있다가도 한 방만 제대로 들어가면 단숨에 역전이 되는 게 경마의 매력입니다. 자, 인기도 보시면 뭐 8번 빅스고, 1번 너트플레이, 6번 뭐 더건프 세 마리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언급한 인기만 안에서 무난하게 정리되는 편성이 절대 아닙니다. 자, 얘네들 말고도 칼 좀 갈고 나오는 말이 몇 마리 있는데요. 그 중에 특히 내용 좋은 놈이 인기 순위에서 크게 밀려나 있습니다. 이미 걸음 다 나온 한 개마로 인식되고 있는데 최근 장거리 경주에 완벽하게 적응하면서 자, 새로운 가능성 보여주고 있는 말입니다. 예전에 그 말이 맞나 싶을 정도로 걸음이 많이 늘었는데 자, 이번 경주에서 제대로 사고 칠 수 있다는 명확한 근거가 지금 확보돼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인기 순위에서 크게 밀려나 있는데 자, 허재영의 스타일대로 과감하게 뭐 축으로 놓고 때려보겠습니다. 고배당 승부처라고 해서 뭐 어이없는 배당만 아무거나 놓고 뭐 대충 때려보는 그런 뜬구름 잡기식의 승부 경주가 절대 아닙니다. 자, 제가 현장에서 놓고 때리는 이유와 사연 말씀드리면 자, 충분히 수긍하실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자, 노골적으로 큰 배당 노리고 들어가는 일요경마 마지막 끝장 승부처 반드시 적중시키고 자, 일요경마 자, 진짜 대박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토요경마 늦게까지 경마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일요경마에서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허필경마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